안녕하세요. 창업대학원 십삼 기 문세라고 합니다. 음, 제가 발표 김, 어, 기회 참사는 그 제가 양꼬치 집 하고 싶어, 하고 싶어요. 그래서 그 강점은 양꼬치 장사한 부모님에게 어, 집에서 어, 도움이 받을 수 있어요. 어, 그리고 야, 어, 약점은 양꼬치 집 음, 직접 한 경험 없어요. 음, 그리고 기회는 교수님이 지원이 받을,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한국 사람 양꼬치 잘, 음, 잘 먹고 있습니다. 있어요. 네. 또 위기는 주변 양꼬치 가게, 어, 그 진주는 양꼬치 가, 진주는, 음, 양꼬치 가게 좀 <laughs> 오래돼서 제가 <laughs> 경쟁을, 경쟁을 치료, 치료, 치료해요. 네. 음, 어, 그 수혜자는 한국에서 양꼬치를 먹고 싶은 사람이 갈망는 양꼬치 전문, 어, 제 갈망는 양꼬치, 한국에서 양꼬치집 어, 전문가 되고 싶어요. 음, 문제는 원, 제가 외국인 신분으로 양꼬치 가게 등록 어, 못해서 그 등록증 받을 수 없어요. 음, 그리고 어, 그 한국 사람이 파트 찾아야 돼요. 어, 시장은 한국 사람은 양꼬치 에, 그 서울, 어, 대전에서 어, 대전 사람, 대전에서 있는, 대전에 있는 양꼬치집, 음, 한국 사람 일주일은 두 번 정도, 어, 잘 먹는 사람이 이번에 두, 두 번 정도 가요. 어, 어, 아이디, 아이디어 탐색 전략, 와이에스 전략은, 음, 양꼬치 가게 외치랑, 음? 고기 공급상을, 어, 어, 차, 차게, 차게 찾아야 되다. 찾아야 돼, 돼요. <laughs> 티더블유 전략은 한국 사람이 입맛에 맞은 양꼬치 레시피를 개발해야 해요. 음, 해보. 다음에 해보. 어, 그 외국 신분은 그 양꼬치 가게 등록, 등록 못해서 그 신뢰할 사람, 어, 신뢰한, 신뢰할 수 있는, 어, 한국분을 어, 통해 사업자를, 사업자를 등록, 어, 할 수 있어요.
어, 비교 후에 가정적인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어, 그 집, 음, 옆에 사람도 많이 도와줄 수 있어요. <laughs> 네. 그 혁신 협력자는 음, 부모님과 학교 교수님이 직장 협력자는 송화번이요. <laughs> 저 선생님도 음, 매출을 양꼬치, 어? 아, 양꼬치랑 중고 술이요. 비용은 상품 원가, 레시피 개발하기 위해 연구 비용, 어, 임대료 있습니다. 있어요. 음, 공감 좀 손 좀 약해요. <laughs> 한국말도 못해요. <laughs> 음, 그 시흥과 테스트, 시흥은 어, 저번에 그 경대 앞에 그, 어, 방이 찾았는데 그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어, 다음에 다시 찾아야 돼요. 다음 하기. 그, 그리고 올해 방학 동안 중국에 가서 어, 아버지의 명꼬치집 어, 직접 해보고 어, 레시피 또 어, 개발할 거예요. 그리고 한국말 잘 많은 양꼬치 맛 어, 개발해야 돼요. 네, 끝났습니다.